강남 사모님들이 감동한 의외의 디테일, 고급 마감재, 큰 타일, 매립수전. 솔직히 그건 하이엔드 인테리어의 기본 중에 기본이에요. 고객님께서 보통 어떤 포인트에 감동하시냐. 얼마 전에 타업체에서 공사한 욕실을 저희가 1년 만에 다 뜯고 다시 공사했거든요. 고객님께서는 욕실 들어가기도 싫다고 하셨어요. 왜냐고요? 실리콘 두껍지, 졸리컷 시공 엉망이지, 수전은 삐뚤게 달아져 있지. 가장 큰 문제는 샤워만 하면 그 샤워로 인한 습기가 화장대까지 다 넘어온다는 거. 그래서 저희가 다시 시공하면서 이렇게 바꿔드렸거든요. 그랬더니 고객님께서 아, 이게 제가 진짜 원하던 인테리어였어요. 정말 정말 만족해 하시더라고요. 저를 끌어안았다니까요. 그런데 저희가 뭘 바꿔드렸냐. 샤워기 앞쪽으로 배수 위치 이동시켜드렸고요. 욕조 수전 점검구에 배수구 추가해드렸고요. 습기가 화장대로 이동하지 않도록 환풍기 2개를 분리해서 설치해드렸고요. 콘센트도 확 눈에 띄지 않는 위치로 새롭게 배치해드렸고요. 간접 조명도 기성품으로는 해결되지 않는 사이즈였기에 맞춤 제작해서 넣어드렸습니다. 욕실 구조의 큰 그림은 거의 안 바뀌었어요. 그런데 생활의 불편함은 완전히 사라졌죠. 여기서 얻을 수 있는 교훈은 예쁘고 비싼 자재보다 중요한 건 불편함이 제로가 되는 설계와 마감입니다. 이게 진짜 사모님께서 만족하셨던 포인트예요.